이번 김원진 선수는 수성팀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. 사 번, 육 번, 삼 번, 일 번, 칠 번, 이 번, 오 번 선수의 본격적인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. 사 번 이재림 선수 그리고 육 번 최종근 선수가 후민 선수가 먼저 스퍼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사 번, 육 번, 삼 번, 일 번, 칠 번, 이 번, 오 번 선수 마지막 큰 바퀴 안쪽은 사 번과 육 번 바깥쪽에서 긴거리 승부수를 던지고 있는 일 번 양승원 선수입니다. 일 번 양승원 선수의 역전 스퍼트 성공. 일 번 양승원 선수 뒤쪽에서 밀착 마크. 육 번 최종근 선수 안쪽은 사 번 이채림 선수 바깥쪽은 삼 번의 황보현, 육 번, 일 번. 막판 추입 승부수를 던진 이번 최종근 선수가 결승전 가장 먼저 통과한 십삼.
네, 안녕하세요. 이십 기 최종근 선수입니다. 네, 부상으로 인해서 조금 공백 기간이 있었는데요. 이렇게 다시 팬분들과 함께 이제 경기장에서 볼 수 있어서 매우 반갑습니다. 작년에 이제 부상 이후로 그 기간 동안 제가 하고 싶었던 운동이나 먹고 싶었던 것들, 가족들이랑 이제 생활하는 것들도 같이 하다 보니까 이게 복합적으로 좀 많이 이루어져가지고 어, 지금은 컨디션은 많이 백 퍼센트 올라온 것 같고요. 또 그만큼 또 열심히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경기력에는 뭐 차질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도 뭐 작년보다 시작은 좋다고 생각은 하긴 하는데 편성 운도 그렇고 일단 경기의 흐름이 많이 유리한 쪽으로 조금 흘러가다 보니까 운 좋게 좋은 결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경륜과 미원팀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. 저희 미원팀도 팬분들께 보다 박진감 넘치는 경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훈련하겠습니다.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도 건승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